네, 안녕하세요. 한국대학생 진보연합 노래단 빛나는 청춘입니다. 네, 저희가 칠 박 팔 일 동안 대학생 통일대행진단에 다녀왔는데요. 이렇게 통일을 노래하는 통일문화 한마당에 함께할 수, 함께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. 네, 여러분, 저희가 이젠 전쟁이 아닌 진정한 평화와 통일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? 통일에 대한 마음을 담아 천지에 붓을 적셔 부르겠습니다.
희망이 가득한 푸르른 백두천지에서 두 손 번쩍 들어보니 우리가 기다려온 조국 통일의 꿈, 꽃물결이 일렁인다.
다가올 통일의 날 얼마나 설레이는 순간인가. 팔천만 한겨레가
얼마나 바래왔던 순간인가. 마르지 않는 천지에 붓을 적셔 조국 승리의 새 역사를 쓰자. 마르지 않는 천지에 붓을 적셔 자주 통일의 새 역사를 쓰자. 평화와 통일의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. 평화의 함성 시작! 통일의 함성 시작!
다가올 통일의 날 얼마나 설레이는 순간인가. 팔천만 한겨레가
얼마나 바래왔던 순간인가. 마르지 않는 천지에 붓을 적셔 조국 승리의 새 역사를 쓰자. 마르지 않는 천지에 붓을 적셔 자주 통일의 새 역사를 쓰자. 마르지 않는 천지에 붓을 적셔 조국 승리의 새 역사를 쓰자. 마르지 않는 천지에 붓을 적셔
자주 통일의
새 역사를 쓰자. 자주 통일의 새 역사를 쓰자.
감사합니다. 빛나는 청춘이었습니다.